소리 하는 거예요.
바람기로는 쉽게 넘볼 수 있는 넘사벽이죠. 넘사벽. 감정 기복이 심해서 자기중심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어요.
도전.
아, 이 낙엽처럼 내 마음도 하염없이 부스러져 떨어지는구나.
무슨 일 있으세요?
인생이 외로워. 어젠 행복했지만 오늘은 외로울 수 있는 게 인생이지. 이 나이 먹고 혼자 사는 게 참 외롭다니까.
예전에 어떤 나미춘이라는 미녀가 한 말이 있어요. 자존감을 높여라. 그러면 장수하리라.
이미 500살이야.
그러네요. 아무래도 오늘은 자존감의 속성을 지닌 알바를 불러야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네.
어?
네?
<laughs> 일단 이쪽으로 앉으세요.
잠깐만!
네.
저희 가게에서는 향에 대한 청결한 마음가짐을 얻기 위해 특별한 행동, 즉 플레잉을 해야 해요. 두 팔을 올려 반대팔에 손을 올립니다. 그리고 자신을 향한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먼저 숙련된 조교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태진아, 너는 정말 완벽해. 착하고 예쁘고 똑똑하고 귀엽고 깜찍하고 진행도 너무 잘하고. <laughs> 계속할까요?
하고 싶은 막 미연아, 너 똑같아. 해보시죠.
적당히 잘 살고 있다.
<laughs> 내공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초이 씨, 본명이신가요?
아, 원래 제가 조씨여가지고 CHO라서.
네.
저도 조씨인걸요.
그러니까요. 그럼 일단 자존감이 얼마나 있는지 미스테리한 압박 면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시나요?
네.
미연을 사랑하시나요?
아, 네.
어째서요?
오늘 처음 보셨잖아요.
아, 원래 사랑은 그렇게 시간에 구애받는 게 아니니까.
특별한 개인기를 준비했다고.
개인기?
새끼손가락을 S자로 꺾을 수 있는데 이렇게 인사도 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오!
어떻게 하시는 건가요?
이렇게 태어나시면 돼요.
5초 안에 자신의 장점 5가지를 말씀해 주세요.
5, 4, 3, 2, 1.
적당히 잘 태어났고 건강하게 남에게 폐 안 끼치고 스스로 벌어서 잘 먹고 살고 있다.
끝나버려.
와.
혹시 준비해 오셨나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술술 나오시는?
대본. 네. 그러면 우리 선생님, 태진의 장점 3가지?
아, 선생님?
네.
아, 예쁘다. 착하다. 같이 있으면 즐겁다. <laughs> 제 장점 세 가지. 5, 4, 왜 안 나와?
사랑스럽고 귀엽고 깜찍하다.
아, 좋아요.
마음에 안 들어요? 알겠어요.
존재가 princess.
<laughs> 존재가 princess, 어쩌면 prime scent, 자존감 뿜뿜 향수, <laughs> 미스테리 뷰티풀 로즈 향수, by 구글 플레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웃기다. 포스텔러를 직접 사용하고 있는 유저들의 생각은 어떨까 궁금해가지고 좀 파헤쳐봤어요. 황순애님이 매일매일 체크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합니다. 좋아요. 꿈 해몽도 폭이 넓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JS님께서
학원 시험이 있어서 어제 깔아서 해봤는데 다 100일이거나 좋은 카드 걸렸었는데
실제로는 하나도 맞지 않았어요. 공부를 덜 하신 것 같은데.
너무 믿으셨나 봐.
아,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운칠기삼이란 말에서는 최소한 기삼은 해야 된다.
<laughs> 그쵸? 그쵸, 네. 공부를 해야 합니다.
공부를 조금 더.
네.
이렇게 많은 의견들이 있는데 그럼 한번 우리가 직접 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
좋아요.
그러면 궁금하니까 나부터 해보지. 오잉? 검은 닭 12지 중에서는 닭의 날에 태어났군요.
오, 오.
닭이군요, 제가. 재능이 많아 예체능과 문학에 소질이 있는 당신은 하나를 배우면 열을 깨우칠 만큼 천재적인 학습 능력을 지녔군요.
맞습니까?
그렇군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물과 쇠의 기운이 발달을 했대요. 인정 욕구가 세고 감정 기복이 심해서 자기중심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어요. 안 읽은 걸로 할게요. 남의 칭찬을 받으면 2배, 3배 이상의 능력 발휘 아니죠. 맞아, 저 칭찬과 관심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고마워요. 더 잘할게요. 2배, 3배.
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목의 성향이에요. 헉, 어머, 나무는 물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물과 나무는 서로 중요한 궁합이 잘 맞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오기 전에 봤는데 두 분이 궁합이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진짜요?
와!
편재의 성향이 있대요. 이성에 대한 관심이 지나쳐서 <laughs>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아, 이게 남들이 보는 저라는 거죠? 저 이거. 아, 남들이 나를 보기에 쟤 남자 좋아하네 이런 얘기를 헉, 듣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다른 사람들은 어떤 남자가 좋아요 이러면은 이제 뭐 성격이 뭐 이런 얘기 하는데 편재들은 조금 얼굴?
오.
알아두면 쓸모있는 신비한 내 사주 살풀이.
평소 사주에 대한 관심이 많았나 보네. 많았어.
도화살도 있어요.
도화살인데요. 타고난 매력을 잘 활용한다면
목표한 바를 금세 달성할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지나친 자유를 추구하는 도화살의 특성상.
바람, 불륜 등 복잡한 애정사나 도박, 마약과 같은 범죄에 연루될 수도 있으니 이를 경계를 하겠습니다.
어머.
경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과 행동을 조심하. 알겠습니다. 조심할게요. 지나친 자유를 추구하는 연살의 특성상 바람, 불륜 등
저거 또 나왔어.
알겠어요. 조심할게요. 바람, 불륜, 도박 안 한다고요.
아.
지난해는 새로운 변화가 있는 역마살의 시기였대요. 이리저리 움직이는 바쁜 기운 맞아요. 근데 정말 작년에는 해외 활동 정말 많이 했었어요. 실제로. 올해 휴식이 필요한 육해살의 시기. 휴식이 필요... 매니저님! <laughs>
그러면 이번에는 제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사적인 영역에서는 망신살이 나왔는데요. <laughs> 항상 주위를 살피고 언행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저희 언행을 조심해야 되는.
재작년에는 예상했던 것보다 성취를 이루기 어려워서 인내가 필요한 해였지? 아니, 제가 축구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성과가 잘 안 나가지고 진짜 엄청 많이 힘들어했었거든요. 시행착오 끝에 이번엔 제대로 세상에 너의 성과를 드러낼 수 있었어요. 1승을 했거든요.
너무 신기하다, 근데.
작년. <laughs> 자, 올해 운!
뭐야?
헉, 저도 나왔어요. 법과 규칙을 잘 지키라고.
저 잘 지키겠습니다.
저희 잘 지키겠습니다. 나쁜 짓 하지 않고. 네. 여기 보니까 연예인 궁합이 있어요. 둘의 궁합을 볼 수도 있는 건가요?
두 분이 이제 서로를 추가하시면은 보실 수 있어요.
우와.
5가지 기운으로 보는 오행 궁합을 한번. 일단 여기 행운의 시너지 점수 94점이나 나왔어요. 흙의 기운이 부족하면 신중하지 못하고 경솔할 수 있는데 <laughs> 네.
아까 말도 조심해야 된다고 하시고.
기쁨과 슬픔을 모두 함께 나누기에 어떤 일이든 함께하면 더 잘 헤쳐나갈 수 있다. 궁합이.
궁합이 좋은 거 아닌가요?
좋은 궁합인데요?
이 정도 되게 좋은 궁합.
엄청 좋은 거예요.
재물 궁합을 한번 봐볼게요. 90점이 나왔어요. 90점 나왔는데 돈 욕심에 고생 좀 하겠다고.
왜? 왜?
저희 돈 욕심 없는데요.
돈? 돈? 왜?
솔깃한 재테크 정보가 있거나 돈 쓸 일이 생겼을 때는 윤태진님의 의견을 따를게요. 따르겠습니다. 안 그러면은 조미연님이 돈 욕심을 부려서 무리한 투자로 손실을 보거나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어디에 투자를 하는 거야?
큰일 날 뻔했네. 그러게. 이거 좀 궁금한데.
한번 혹시나 이거 재미로 연인이 된다면 어떤 친구로 <laughs> 만나서 다행이에요.
혹시나. 네, 재미. 62점. 외계인과 대화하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들.
<laughs> 말이 안 통한대.
왜 그래, 왜 그래? 바람기 누가 더 있었지? <gasps> 99.9점?
뭐야? 뭐?
누가?
상대방 걸 보는 거죠.
내가?
사주에서 보이는 윤태진님의 바람기는 최고점을 찍은 수준이에요.
아니야! 소리 하는 거예요.
바람기로는 쉽게 넘볼 수 있는 넘사벽이에요. 넘사벽. 정말 연인으로 만나지 않아서 <laughs> 다행입니다. 저는 바람기 지수.
아니, 저 해명할 시간 안 주시나요?
너무 놀라가지고 네, 해명할 시간 드릴게요.
아니요. 해명할 시간이 저는 절대 바람 펴본 적이 없고요. 네, 본투의 바람둥이 99.9가 나올 수가 있나요? 이거 잠시만 분위기 전환 좀 하고 갈게요. 네. <laughs> 아니요.
근데 저 것도 봤거든요.
네.
추매니저는 레벨 5였어요. 근데 저는 4거든요.
네. <laughs> 만만치 않네요.
그래서 읽어볼게요. 저는 둘째 가라면 서럽대요. 근데 둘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인으로서는 진짜 낮게 나왔나 보다.
이게. 그런가 봐요. 아, 둘 다 약간 이런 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아무튼 너무 재밌었어요.
지금 남을 놀릴 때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또 실제로 맞기도 해갖고 소름도 여러 번 돋았고. 아무튼 아니 뭐 저희 선물 없나요? 선물?
아까 그 보셨던 신살, 12신살 그 아이템에 50% 할인 쿠폰을 드리면 될까요?
오, 감사합니다.
50분, 네, 50.
내가 아니면 누가 나를 제일 사랑해 줄까요?
나를 더더욱 사랑해줄 수 있는 향수, 미스태리 재스민 향수 by 구글 플레이. 진짜 까먹었어. <laughs> 잠깐.
자, 오늘은 자존감의 향을 만들어 보도록 하지.
요 정도. 레몬.
많이 넣도록. 제라늄 오일.
다음 색소를 넣으면 되는데
까망으로.
까망! 아우! 내가 한 주 동안 흘려 저장한 눈물. 우리 자존감이 높은 초이님의 이력서 <laughs> 조각을 과감하게! 하!
자, 여기서 이제 시그니처 가루, 어떤 가루를 넣어볼까요?
이 색으로 하지.
이거 무슨 가루인가요?
내 인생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가루를 넣어보도록 하지.
<laughs>
다들 한 손씩 잡으세요. 내 인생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내 인생 이거 뭐죠? 자존감의 포즈인가요?
자동활 포즈.
향수가 완성됐습니다.
거의 향수의 이름을 지어주실 수 있나요?
Confidence로 짓겠습니다.
아, Confidence.
Confidence. 어떻게 거기서?
자존감이 박살날 뻔했어요. <laughs>
와, 박수.
그럼 저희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오!
오.
500살의 연륜이 이런 거군요. 대충 만든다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좋은
<laughs>
아니죠,
그런.
그쵸?
그죠?
근데 저희가 들어가기 전에 지령이 있었잖아요.
근데 맞다.
못 들었어요, 저는 아직. <laughs> 들었나요?
들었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요.
그쵸? 그래서 하루에 대해서 어땠는지.
춘민이죠? 오늘도 역시 너무 멋있었어. 너무 고생했어. 춘민이죠?
역시 조쌤은 친절해요.
오늘 저의 지령은 역시였습니다.
<laughs> 와.
제가 성공했습니다.
아, 네. 아, 그래도 네.
초이님 오늘 면접 어떠셨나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재밌고.
결과를 알려드려야 되는데.
초이님은 오늘 면접에 합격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네.
축하합니다.
일하겠습니다.
네.
네.
축하합니다. 막내에게 치우고 가는 거예요?
네, 이제 저희 먼저 가.
네. <laughs> 저 양말 다 뒤집어져 있는 거 몰라?
양말을 몰라! 양말 신고 왔으면서!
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 뒤집어져 있고. 뭘 열심히 하는지는 알고 지금 열심히 한다고 하는 거야?
뭐, 여보 뭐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